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시바이누 시원하게 한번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두 번의 양봉을 만들고 난 이후에 오늘 조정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이 조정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시작입니다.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 그 출발점에 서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번 십이월 달에 정말 조심해야 될 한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 한 가지 과연 어떻게 진행될 것이고, 그리고 그 이후에 우리 시바이누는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그리고 여기에서 이전의 고점까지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가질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시바이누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시바이누 가자! 자, 우선 일봉부터 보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이 일봉의 흐름 중에서 아래쪽 단에 있는 이거 여러분들에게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 부분에서 빨간색 이 저점인 면에서 이 검정색 점들이 찍혀 있다. 이것은 바닥이라고 말씀드렸고, 그 바닥 이후에 이 빨간색 면을 벗어나는 그런 흐름이 보인다고 하면 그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으로의 전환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 조금 확대해 볼까요? 확대해 보면 어떻습니까? 이제 벗어날까 말까 하는 그런 그 위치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뭘 해야 된다? 조금 더 관망을 해야 된다. 왜? 분명히 다른 신호에서는 분명 상승으로 전환하는 그런 신호가 나왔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세 가지 신호를 모두 다 확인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첫 번째는 뭐였습니까? 거래량이었죠. 두 번째는 뭐였습니까? 저점을 계속적으로 높여가는 이러한 모습이 나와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여기에서 바닥을 확인하는 이런 신호가 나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 거래량은 어제 약간 거래량이 좀 많이 섰어요. 그렇지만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래도 넘겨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고, 두 번째는 뭐였습니까? 저점을 계속적으로 높여가는 그런 흐름들이 보였다. 이제 두 번째는 만족했다. 자, 세 번째는 뭐였습니까? 바닥을 확실히 탈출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지 않다. 본격적인 상승은 아니고 지금 바닥을 다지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 한 번 더 파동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세 가지 모두 다 확인되는 그 순간에 우리들은 무엇을 해야 된다? 단가를 낮추는 매수를 통해서 여기에서 수익을 내고 탈출할 수 있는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꼭 확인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뭐였습니까? 영 점 영일이삼공 그리고 영 점 영일삼이 정말 중요한 지지선이고 이제는 저항선이 될 것이다. 이 구간에서 어떻게 흘러가는지 분명히 확인해야 됩니다. 이 구간에서 일시적으로 횡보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미리 예측하고 들어가지 마십시오. 확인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신규 매수하실 분들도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하셔야지 확인이 안 된 상황에서 지금 현재 양봉 두 개 뽑아내니까 이야, 다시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불이 붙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직 한 가지의 변수가 남아 있습니다. 자, 그 한 가지 변수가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일본의 금리 결정. 이게 지난 영상에서 미국의 연준의 금리 결정이 매파적이냐 아니면 비둘기파적이냐 이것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이제까지 일본이 금리 인상을 했을 때 무조건적으로 우리 시장이 난리가 났었느냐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팍스경제티비에 나가서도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금리다. 플러스 금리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두려워하는 엔캐리 청산이 일어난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다른 시각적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그 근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본이 금리가 올렸지만 시장이 조용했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자, 그때는 조건이 뭐였었냐면 시장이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다. 자, 이번에도 미리 이야기를 했어요. 미리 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나서 시장이 미리 반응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죠. 그러면 청산할 사람들은 청산을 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점진적 소폭 인상. 그러니까 약간씩 약간씩 인상한다는 거죠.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점진적 소폭 인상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자, 이번이 끝이다. 장기간 유지할 것이다. 비둘기적인 가이던스를 내놓는 겁니다. 자, 여기서 뭐냐면 이번에 금리 결정할 때 우리 금리 인상할 거예요. 금리 인상하는데 그 다음에는 조금, 어, 금리 동결로 가지 금리 인상은 안 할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게 비둘기파적인 거겠죠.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지 그 부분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글로벌 유동성이 동시에 나쁘지 않을 때입니다. 자, 글로벌 유동성 같은 경우에는 연준이 뭐라고 해, 뭘 하기로 했습니까? 바로 양적 완화를 하기로 했죠. 그리고 중국도 양적 완화를 하기로 했습니다. 일본 총리도 양적 완화를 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글로벌 유동성이 나쁘지는 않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이후에 어떻게 변했을까요? 자, 이천육 년도에 금리 인상을 했습니다. 금리 인상을 할 때 엔화가 제한적인 반응을 했고 주식은 오히려 상승을 했습니다. 경제가 좋아져서 올린다는 그런 긍정적인 신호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일본 경제 성장률이 일 퍼센트 이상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경제가 좋다는 거예요. 그러면 금리 인상해도 되겠다. 이천육 년도와 완전히 똑같진 않지만 어느 정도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너무 염려 안 해도 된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일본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출렁거렸던 이유는 뭐였었냐면 이때 보면 엔캐리 트레이드가 너무 과도하게 누적이 됐다. 이때는 마이너스 금리였단 말이에요. 마이너스 금리였기 때문에 과도하게 누적이 됐지만 이제는 플러스 금리로 올라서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너무 큰 그러한 과도한 그런 누적의 상태가 아니라는 거. 그리고 여기서 연 그러니까 일본 총재 있죠. 일본 중앙은행 총재가 예상보다 매파적으로 이야기했다. 앞으로 금리 인상 계속 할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바람에 그때 급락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글로벌 시장이 이미 불안정한 상태다. 자, 이런 조건들을 보면 지금 현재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현재 그래도 시장에 커다란 충격파 그렇게 오래 가진 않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에서 본다고 하면 분명히 제가 예측하는 것은 한 삼, 사일 정도 우리 시장에 영향을 주고 난 이후에 그 다음부터는 연준이 양적 완화를 빠르게 시작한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일본에서도 양적 완화를 하는 돈을 푸는 그런 시기가 빨라진다고 하면은 분명 우리 시장 어떻게 되겠습니까? 분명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시바이누도 분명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자, 그런데 돈이 어디로 몰리냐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제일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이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무조건적으로 거래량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거래량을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다. 자, 그러면 현실적인 전망 두 가지인데 시나리오 일과 이가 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안 맞을 거니까 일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 자, 십이월 달에 하든지 일월 달에 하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자, 현재 선제적으로 충분히 예고된 상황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김, 금리 인상 후에 필요시 금리 인상을 멈춘다라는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한다고 하면 급락보다는 조정으로 진행할 것이다. 그러면 삼, 사일 정도면 시장은 안정화될 것이라고 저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예측 맞는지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누구랑 같이? 이 심훈이가 이야기했으니까 이 심훈과 같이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를 통해서 이 심훈과 같이 하시면서 확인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 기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들어가야 되나? 시바이누 이천이십육 년 사월에 만 프로대 폭등을 기대하고 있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지금 들어가야 되나? 아직은 아니라고 했죠. 조금 더 확인을 해야 된다. 언제까지? 연준이 금리 결정할 때까지, 그리고 일본이 금리 결정할 때까지. 그 금리 결정 이후에 하락을 한다고 하면은 그때 들어가도 전혀 늦지 않다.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의 흐름 분명히 살펴봐야 된다. 그리고 실시간 대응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렸죠. 제일 중요한 것은 십이월 십일일 날 연준의 금리 결정, 그리고 일본의 금리 결정이 십이월 십구일 오후 한 시경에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시기에 분명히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여러분 꼭 라이브 방송 들으셔야 됩니다. 그냥 라디오처럼 들으세요. 라디오처럼 듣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 현재 시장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 누구보다 빨리 대응하셔야 됩니다. 왜? 조금이라도 저점에서 살 수 있고 조금이라도 더 많은 수량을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은 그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바로 같이 하시고 싶다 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에 심과 코인시장 대응하기, 노란톡방, 텔레그램방, 라이브 방송 들어올 수 있는 링크 있으니까 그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이 심훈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일봉을 보면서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바닥을 다지고 있다. 아직은 확인을 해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저점을 계속적으로 높여가고 있는 이런 모습 좋아요. 그렇긴 하지만 상승의 세 가지 조건 중에서 한 가지만 맞았습니다. 지금 현재 첫 번째 거래량이 약간은 좀 부족하다. 한 번 더 확인해야 된다. 한 번 더 어제와 같은 거래량이 일어난다고 하면은 분명히 이제는 바닥을 완전히 다졌구나 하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직 아니다. 그리고 세 번째 조건이 뭐였습니까? 지금 빨간색 면에 검정색 점이 찍혀 있죠. 그 점이 지금 바닥을 다지고 있는 그런 흐름만 보이고 있다. 완전히 탈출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고 하면 더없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저점을 계속적으로 높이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이 저점을 높이고 있는 그 모습이 지금 현재 노란색 좀 선으로, 노란색 면으로 그대로 올라오는, 그리고 거기서 찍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난다고 하면 세 번째 조건도 만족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며칠 동안만 확인하면 되겠다. 그 며칠 동안 확인하고 정확히 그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 그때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고점에서 사신 분들 이 저점에서 물타기하고 단가를 낮추시고 반등하면 수익을 내고 탈출할 수 있는 그것을 하자는 이야기입니다. 그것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든코인 매주 목요일마다 드리고 있죠. 첫 번째 롬바드 삼십삼 점 삼오 퍼센트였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이십일 점 삼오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넥스페이스 이십이 점 칠이 퍼센트 상승을 했죠. 이 모든 것이 뭐였습니까? 저점을 높여가는 그런 흐름과 함께 거래량이 서는 그런 흐름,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이 빨간색 면에 점이 찍혔을 때 노란색 쪽으로 완전히 넘어가는 그런 흐름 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지난주에 말씀드린 거 이더리움이었죠. 이더리움 칠 점 칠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 지금 현재 더 추가적인 상승으로 팔 퍼센트 이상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오픈해드린 이 히든코인 첫 번째 거래량이 증가되고 있는 그런 모습 좀 확대해 볼까요? 좀 확대해 보면 여기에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는 모습, 그리고 바닥권 이탈 신호 나왔죠. 그리고 저점을 높이는 흐름, 이 세 가지가 모두 다 맞아 들어갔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단기적으로 분명히 상승 쪽으로 흘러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자, 오늘은 좀 조정 주고 있어요. 이 조정을 줄 때 제가 매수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했죠. 항상 히든코인 말씀드릴 때 이 조정을 줄 때 말씀드리니까 이 조정의 구간에서 여러분들 서서히 분할 매수하시면 된다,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히든코인까지 받아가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에 심과 코인시장 대응하기, 노란톡방, 텔레그램방, 라이브 방송 들어올 수 있는 링크와 히든주 받을 수 있는 링크 있습니다. 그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이 모든 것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를 통해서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이었습니다.